안녕하십니까. 이 나무가 이제 새순이 많이 올라왔지요. 이렇게 새순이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요 새순하고 묵은 순하고 그대로 같이 이제 철사 감기 작업을 해서 모양을 만들어서 이렇게 판매를 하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만들어 단엽을 해 놓은 게 굉장히 많은데요. 그거를 지금 좀 일찍서부터 지금서부터 여름에 장사가 잘 안 되지만은 그래도 많은 양의 소비는 안 되겠지만 이제 이거를 지금서부터는 만들어야 됩니다. 이걸 만들어서 많은 숫자를 많이 줄여야 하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만들어서 판매를 하게 되겠습니다. 이제 이거는 짝짝 펴서 만드는 그 소장할 수 있는 그런 이제 내용의 나무가 요즘에는 만드는 게 아니고 저희가 바로 이제 장사하시는 분들한테 판매할 수 있는 그런 나무를 이렇게 만들게 됩니다. 이렇게 단엽을 하고 난 이후에 순이 잘 빠졌습니다. 잘 빠졌기 때문에 이제 계속 이제 만들어서 판매를 해야 되겠죠. 예, 7, 8월 달이 제일 저희는 비수기가 되겠는데요. 그래도 일부 전혀 판매가 안 되는 거 아니기 때문에 이제 지금서부터 이거를 열심히 만들어야 됩니다. 말하자면 이게 단엽하고 이제 처음 만드는 거기 때문에 햇나무라고 해야 되겠습니다. 시골 말로 햇거라고 해야 되겠죠. 지금은 아주 조심스럽고요. 이제 조금만 이제 새순을 손이 닿지 않게 만들어야 됩니다. 새순은 연하기 때문에 손이 닿게 되면은 일단 망가지겠죠. 좀 망가지게 되면은 이제 서서히 성장을 하면서 이제 나타나게 됩니다. 그게. 그래서 아주 조심스럽게 그렇게 만들어야 되겠습니다.
어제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이제 요런 거는 상자로 판매를 하죠. 한 상자에 6개씩이 들어가는데 그렇게 해서 상자로 이렇게 판매를 하기 때문에 모양이 좀 좋고 나쁘고를 따지지 않고 이제 상자당 얼마 이렇게 해서 판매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모양을 잘 만든다기보다는 일단 이 새순 자체가 망가지지 않게 조심스럽게 만들어야 됩니다. 철사 끝자락 나온 거 이렇게 구부려서 보기 흉하지 않게 이렇게 해주고요. 이제 요 작은 거, 이런 작은 가지를 하나하나를 다 감아야 됩니다. 이제 요런 거 감는 그 모습이 이제 일이 되겠네요. 양쪽으로 이렇게 걸쳐서 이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너무나 많이 걸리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걸려도 이제 이건 비수기에 만들기 때문에 어쩔 수 없죠. 이 새순이 여기에 쫙 옆으로 퍼지면은 이제 새로운 잎이 더 길게 나와야 되겠죠. 아직까지는 이제 새순이 나오고 이제 처음 시작하는 거죠. 나오기 시작하는 거기 때문에 별로 소복한 그런 느낌은 없는데, 그래도 새순이 나오는 게 눈에 보이기 때문에 이게 이제 덜 나왔어도 판매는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새순 단엽을 하고 나면은 새순이 굉장히 오래 있다 나오는 걸로들 생각하셨을 건데요. <clears throat> 이렇게 굉장히 빨리 나오죠. 네, 이거 한 달 안 됐습니다. 요 눈 자르기 그 단엽이라는 걸 했을 때가 아직 한 달 안 됐습니다. 안 돼도 이렇게 나왔죠. 예, 하루하루 이렇게 볼 때마다 새로운 모습으로 순이 보이기 때문에 그 기다리는 그 재미도 괜찮습니다. 너무 급하신 분들은 언제 이게 새순이 나오랴 이렇게 막연하게 생각하실 건데 사실은 지나고 보면 잠깐이죠. <clears throat> 예, 늦게 이게 순자르기 단엽하는 거를 한 나무는, 예, 어제까지도 그 새순 그 단엽이라는 걸 한 게 있는데요. 예, 이미 지금 하는 게 있는가 하면은 이미 이렇게 잎이 나와 가지고 상품화 하는 나무도 있죠. 예, 요거 한 20일 정도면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이제 관리를 하기에 따라서 좀 다른데, 그게 물 주기를 잘 해야 됩니다. 한 번이라도 말리게 되면은 이게 충실하게 안 나오죠. 네, 이제 다 감았죠. 네, 이런 건 이제 모양보다는 새 잎이 망가지지 않게, 상하지 않게 이제 해야 합니다.
새순이 깨끗하게 나오기 때문에 다들 이쁘다고 합니다. 이렇게 나올 때는, 처음 나올 때는요. 여러분들이 소장해야 할 나무하고는 이렇게 만드는 게 전혀 틀리죠. 이렇게 하는 건 어제도 똑같은 말씀인데, 이건 하여튼 가지가 많아야 됩니다. 이제 분재에 대해서 전혀 모르시는 분들이 이제 이런 거는 그런 분들하고의 거래가 이루어지기 때문에요. 그렇게 소장할 수 있는 모양하고는 전혀 다른 모양이 됩니다. 네, 이렇게 하면 다 됐네요. 네, 그렇게 이렇게 해서 이제 이 새순 보고 판매가 되는 거겠죠. 네, 이렇게 해서 좀 <clears throat> 덜 이쁘더라도 어쩔 수 없습니다. 자꾸만 만지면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이제 판매를 하게 됩니다. 그럼 시간이 10분밖에 안 됐네요. <clears throat> 그러면 요거는 그거보다 한 단계 적은 나무입니다. 좀 소품이죠. 요 적은 나무도 이건 또 더 빠르겠죠? 아까 거기 10분 걸렸는데 이것도 하나를 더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제 이런 걸 상자에다 담게 되는데, 저희는 연결구라고도 이제 명명을 하는데, 그 상자에 넣게 되면은 좀 전에 만든 건 화분이 15cm라 6개가 들어가는 상자가 있고요. 요거는 12개 들어갑니다.
이제 소매로, 꽃가게에서 소매로 파시는 분들은 손님들이 골라서 가져가고 이제 그렇게 하지만은 저희 집에서 이제 판매가 될 때는 상자로 그냥 가져가지요. 고르는 거 그런 거 없고요. 몇 상자 필요합니다 하면 이제 상자 숫자만 파악을 해서 이제 상차를 해주면은 그게 거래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모양을 그렇게 중요시하지 않고 하루에 생산량을 많이 만들어야 이제 저희가 경제성이 있겠습니다. 요새도 이 더운 날씨에도 제가 이렇게 영상을 자꾸만 <clears throat> 만들게 되는 이유가, 그래도 비수기에도 여러분들이 구독을 그래도 어지간히 많이 해주시니까 제가 영상을 계속 올리게 됩니다. 이제 구독을, 아니, 제 영상을 많이 안 봐주시면은 이제 영상을 좀 소홀히 하게 될 건데요. 많이들 봐주시고 하니까 늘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그리고 영상을 가능하면 자주 올리게 됩니다. 그래서 어제도 올리고 오늘도 또 이렇게 만들고 있죠. 네, 이렇게 시간이 너무나 많이 걸리는 거고요. 여러분들이 보시는 건 이제 잠깐 이렇게 만드는 것 같은데요. 저희가 이게 하루에 생산량이 이제 일정량이 돼야 되는데 그걸 생각하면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리는 겁니다.
이제 카메라 좀 낮춰야 되는데 아까도 그냥 했네요. 네, 아까 만들어진 게 요거고요. 소장하시려면은 이제 짝짝 펴서 주로 만드는데, 이제는 잎이 이미 이게 올라오고 있죠. 올라오고 있어서 이거 하나하나 이렇게 세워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잎이 나오기 전에 이미 다 만들어졌어야 하는, 만들어 두시면은 여러분들은 좋지요. 취미로 하시는 분들은, 소장하고 계시는 분들은 이제 잎이 나오기 전에 당연히 만들어야 할 거고, 저희는 이제 그렇지가 못하기 때문에 아무 때나 이렇게 만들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또 다 됐네요. 이렇게 해서 이제 판매를 하게 됩니다. 좀 전에 카메라를 안 낮춰 가지고 이렇게 보여드려서 확인이 잘 안 됐을 것 같아서 이렇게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지금은 모양 보고 판매한다기보다는요, 파릇파릇 노르스름하게 올라오는 이 새순이 굉장히 깨끗해 보이기 때문에 이게 잘 판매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예, 이것도 이렇게 생겼고요. 예, 오늘은 또 이렇게 소품을 만들어 봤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